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제10장 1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그리고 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쓰임받는 사람과 그를 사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 중에 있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가 결국 바벨론의 총리까지 되었고, 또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또 자신도 환상을 보았던 자였습니다.
다니엘은 당대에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부르심을 받아 시대의 등대, 그 어둠을 밝히는 등대로 쓰임받은 사람, 즉 사명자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명자란 말을 들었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들은 사명자이십니까? 사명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그 사명자 길에서 좀 피하고 싶으십니까? 예, 대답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얼굴에서 이미 다 드러난 것 같습니다. 사명자의 자리, 헌신의 자리, 봉사의 자리, 이런 자리에 서는 것은 여러분 사실 부담이 됩니다. 그 자리에 맡겨진 무게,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공동체의 그 어떤 무게감이 그 자리에 온전히 막 집중되기 때문에 사명자, 헌신자, 봉사자의 자리에 서려고 하는 것은 참 부담되는 일입니다. 공기는 여러분 압력을 갖는다고 그러죠. 우리도 지금 이 압력을 받는데 압력을 받는 것을 모르면서 삽니다. 공기가 우리의 몸을 사실 짓누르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짓눌리지 않는 것은 우리 속에서 또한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참 중요한 원리인데요. 사명자의 자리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사명자의 자리에 서면 사명의 무게가 그 사명자를 막 짓누릅니다. 무게가 짓누르겠죠. 압력이 있습니다. 이때 사명자가 꿋꿋하게 버틸 수 있다면 그것은 내적인 힘이 밖으로 밀어내주는 그 내적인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명의 무게만 있지 내적인 힘이 밀어내주는 힘이 사라지게 되면 그 사명자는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겁니다. 짓누리는 무게만큼 밀어주는 힘이 있어야지 그 자리에 선다는 것이죠. 자, 다니엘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니엘 시대의 사명자, 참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어두운 시대 짐승의 나라에 보내진 사명자입니다. 자, 왕이 꾼 꿈을 해석해 주었고 자신도 환상을 봅니다. 그럼으로써 그 시대, 그 나라 전체 열방이 어디를 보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될지를 알게 해 주었던 사람이죠. 자, 다니엘 10장, 여기서도 다니엘은 한 번의 환상을 또한 봅니다. 다니엘에게 또 하나의 사명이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환상이 주어졌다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의 사명인 것이죠. 자, 그런데 그 환상이 주는 또 가하는 무게가 실로 엄청났던 겁니다. 자, 어제 본문이었는데요. 1절에, 10장 1절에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환상을 봤는데요. 또 뭐 아름답고 뭐 빛나는 별 뭐 이런 거 본 게 아니라요. 정말 큰 전쟁에 대한 환상을 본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2절에 세 이레 동안 슬퍼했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절망스러웠는지 공포스러웠는지 그동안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슬퍼합니다. 3절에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라고 합니다. 모든 식음을 전폐하면서 그 슬픔 가운데 빠졌다라는 겁니다. 사명의 무게가 순간 내적인 힘을 능가하고 말았던 겁니다. 이 다니엘도 하나님의 사람인데 너무 그 사명의 무게감이 너무나 커서 그것을 이겨낼 수가 없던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사명의 그 압력에 짓눌려서 무너져서 새 이레 동안 슬퍼하고 있습니다. 내적인 힘과 외적인 힘이 평형을 이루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쓰러집니다. 무너집니다. 본문 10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렇게 쓰러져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10절 보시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한 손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새벽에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말씀을 펴고 기도하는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그렇죠? 나 오늘도 새벽 예배, 새벽 묵상했어. 그 리스트에 우리가 하나 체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한 손이 있는데 나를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우리 능히 그 일을 경험할 수 있겠죠. 여러분, 한 손이 나타나는데요. 그가 다니엘에게 무언가를 말합니다. 11절을 보십시오. 11절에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예, 막 짓눌려서 새 이레 동안 지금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이 다니엘, 축 처져 있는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그러니까 너는 부름받은 사람이야. 은총받은 사람이야. 너는 귀한 자녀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11절에 내가 너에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너에게 보냄을 받았다. 그러니까 너는 혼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다니엘, 새 이레 동안 축 처져 있는 다니엘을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사명만 주고 그냥 떠나 계신 분이 아니라 항상 그와 함께 거하시면서 위로하시는 분이에요. 그에게 천사를 보내시죠. 천사를 통해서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십니다. 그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녹아져 버린 그 모든 쓰러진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게 지금 새 이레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짓눌려 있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자, 또 한 번 누가 또 나타나죠? 16절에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인자 같은 분이 나타났다고 그럽니다. 18절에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계속 하나님이 다니엘을 홀로 두지 않게 하시고 누군가를 계속 보내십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이처럼 누군가를 보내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입술을 만져주시고 또 마음을 어루만져주시고 또 말씀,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는데 그 다니엘이 다시 힘을 얻어 일어서게 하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에요. 본문의 메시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권사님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수레를 끌고 이렇게 나오시는데 홀로 오시는 것 같으시지만, 그런데 우리 권사님도 홀로 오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아니 먼저 오가 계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영이 우리를 메마르게 하고 질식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넌 혼자야, 이런 생각이에요. 혼자서 해결해야 돼. 이때 우리는 정말 이 다니엘처럼 세 이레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절망의 시기를 보냅니다. 인생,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생 혼자 씨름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만큼 하나님께 모독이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 나 홀로 씨름해야지. 그것만큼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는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라고 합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임마누엘. 무엇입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입니다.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셔서 어느 정도까지 하셨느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기까지 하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 인간이 되면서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도움, 하나님의 임마누엘, 함께 하심을 만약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죄가 원인이죠. 그 죄가 하나님을 못 느끼게 하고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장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죄마저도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대신 해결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장벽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명이 있는 곳에 뭐가 있을까요? 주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출애굽기 23장에 보시면요, 이제 그들이 이집트에서 빠져나와서 광야길을 걸으면서 이제 막 시내산의 율법이 수여됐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반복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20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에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그들을 이렇게 밀쳐내고 혼자 알아서 광야길 헤쳐나가라, 알아서 땅 파먹고 알아서 옷 해입고 해라 하지 않고 내 사자를 네 앞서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똑같은 말씀이 23절에 나오는데요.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그 수많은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 원주민들, 강력한 문화를 가졌던 사람들, 그들을 어떻게 상대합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사자를 이스라엘 앞서 보내서 그 족속들을 먼저 상대하게 하신다. 홀로 두지 않으신다 말씀합니다. 우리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23편 1절에 여호와는 누구시라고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자면 사명이 있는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의 도우심, 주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땅끝까지 가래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 우리가 땅끝까지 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그 앞서 말씀하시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땅끝까지 갑니까? 어떻게 이 현실의 사명을 감당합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사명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이유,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살아갈 수 있는, 아이를 돌보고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고 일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분들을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그렇게 일하시죠. 인생 홀로 살아간다고 또는 문제 홀로 감당한다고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섭섭하게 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과 함께 오늘도 내일도 모든 인생 맡겨드리면서 함께하는 삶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일상의 삶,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삶을 또한 주님께 의탁드리오니 나 혼자 씨름한다고 하는 착각에서 벗어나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